안녕하세요. 리뷰TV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오늘 리뷰해 볼 거는 여러분 케이투에서 나오는 등산화, 가볍게 이렇게 동네 뒷산이라든가 이런데 이제 등산화 겸 어, 평소에 일상생활에서 그냥 신고 다닐 수 있는 플라이 하이테크 네오라고 어, 오늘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여러분들 뭐 등산화에 대해서 관심이 없거나 그래도 어, 뭐 이런 아웃도어 어, 이런 회사에서 만드는 거 어, 고어텍스 어? 뭐 이런 게 이제 적용됐다 이러면 괜히 뭐 좋은 거구나 뭐 이런 느낌 있을 거야. 어, 저도 그러니까 태그로 해가지고 어, 안내해주고 있어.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 이제 뭐 통기성이 좋아야 되고, 여러분들 등산화로 사용하실 때 딱 신었을 때 음, 착용감이 좋고 어, 이래야 된단 말이야. 뭐 여러 가지들 이렇게 다 어, 기능성 이런 섬유라든가 이런 것들 어, 적용해서 항균, 뭐 보온성, 뭐 통기성, 어? 쾌적성, 뭐 유브이 차단 기능성, 뭐 이런 것들까지 아예 다 이렇게 음, 적용한 그런 제품이다. 한 뭐 이십만 원 초중반대 어, 그 정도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일단 뭐 굉장히 어, 가벼워. 여러분들 고무 같은 것들도 어, 굉장히 미끄러지지 않게 어, 한국 지형에 강한 어, 그런 어, 고무들을 어, 적용해 주지. 대부분 엑스그립이라고 해가지고 음, 또 여러 가지들 어, 한국 지형 환경에 어, 여섯 가지 구별해서 어, 케이투 코리아의 독자적인 어, 테크놀로지를 적용했다. 그래서 뭐 어, 설상이라든가 빙상, 뭐 젖은 노면, 뭐 어? 그 다음에 이제 도심 환경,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피트니스 활동에 적합한 이제 그런 어, 뛰어난 이제 그립감을 어, 제공해 준다는 거야. 엑스그립. 어? 여러분들 어, 남자 여자 구분 없이 그냥 어, 여러분들이 디자인이나 여러 가지들 마음에 들면 그냥 사서 어, 신으면 된다. 어, 그런 제품인 거지. 뭐 요즘에는 이렇게 뭐 묶고 뭐 이런 게 어, 없어요. 여러분들 신발끈 어, 거의 뭐 이렇게 자동 스타일로 해가지고 이렇게 조여주고 어, 빼면 풀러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음, 자유롭게 아주 편리하게, 이게 은근히 뭐 신발, 신발끈 매고 이런 것들도 등산화 어, 굉장히 구치, 귀찮은데 편하게 쓸 수 있게끔 어, 점점 진화하는 그런 등산화다 라고 생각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 뭐 대부분 다 이런 형식으로 나오고 있으니까 신발끈들이 발목까지 오는 그런 또 등산화하고는 좀 다르게 가볍게 이렇게 어, 아주 신축성도 굉장히 좋아. 어, 여러분들 나름대로. 그리고 이 앞에 이런 데는 굉장히 튼튼한 어, 고무로 이렇게 해가지고 보호해주고 있고, 방수천 뭐 이런 것들도 적용 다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아주 튼튼하면서 가볍게 산행을 할 때 어, 도움이 될 만한, 어, 그러면서 평소에도 그냥 어, 뭐 동네에 어, 걸어 다니고 이럴 때 어, 그럴 때도 그냥 신발 운동화 형식으로 그냥 신고 다녀도 충분히 어, 멋스러운 그런 어, 기능성 어, 등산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 괜찮아. 그러니까 뭐 한마디로 얘기하면 전천후 등산화라고 생각하면 돼. 일상용으로 사용하시는데 어, 또 가격대도 어, 알뜰하게 나온 그런 어, 가격대에서 좀 찾다 보니까 어, 요걸로 이제 구매하게 됐는데, 또 이렇게 검정색으로 또 신고 다니시면 어, 또 그렇게 튀지도 않고, 음, 저는 또 블랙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다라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네. 어, 깔창, 음, 깔창은 뭐 그냥 일반, 어, 깔창 형식으로 모델명 이렇게, 어, 써 있고요. 안에 이제 뭐 마감, 마감이나 뭐 이런 것들, 어, 이런 천, 어, 박음질, 어, 뭐 이런 고무 재질, 뭐 이런, 어, 상태도, 어, 그렇게 아무래도 이제 뭐 케이투라고 하니까 뭐 그래도 아웃도어, 아웃도어, 음, 브랜드에서는 꽤 많이 알려진, 어, 그런 제품이다 보니까 굉장히 뭐 나름대로, 음, 마감 상태나 이런, 어, 상태나 여러 가지들 상태는 굉장히, 어, 훌륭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음, 이런 거 밑창도 뭐 이렇게 쉽게 이렇게 떨어지거나, 어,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튼튼한 박음질, 어, 잘 되어 있고요. 본딩 뭐 이런 처리들도 견고하게 잘 되어 있어. 부착되어 있는 이런, 어, 느낌들 굉장히 괜찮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이렇게 돌이 많은 그런 지형에서는 미끄러지지 않게끔, 어, 발목을 어느 정도 이렇게 쫙 잡아주면서, 어, 안정감 있게, 어, 산행이나, 어, 보행을 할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어, 제품이면 뭐 충분히 그냥 우리나라 그 동네 뒷산이나 뭐 요 정도, 어, 돌아다닐 때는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구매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천으로만 된 것도, 어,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 등산화 형식으로 된 이런 아웃도어 슈즈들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적절하게 이렇게 인조가죽이나 이런 것들하고 섞여 있어야지, 어, 훨씬 더 좀 내구성, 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색깔 말고도 뭐 여성분들은 또 이렇게 뭐, 어, 자주빛이란가? 그거 뭐라 그래야 돼? 약간, 어, 그 붉은빛 도는, 어, 그런 또 여성용, 어, 그 FRYHIKE, 어, 모델도 있으니까, 어, 자기가 원하는, 어, 색상, 어, 선별, 선택하셔가지고, 어, 구매해서 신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한번 등산화 한번 또 기회가 돼서 그냥 언박싱 한번 FRYHIKE 제품으로 지금 이렇게, 어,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여기까지만, 어, 오늘 등산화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음, 여러분들 또 뭐 궁금한 거 있으면 그때 또 리뷰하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블티비, 어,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